안경사 국가고시 대비 시기해부학 이번 시간에는 안구 내용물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안구의 구조를 살펴보면 겉에 껍질에 해당하는 막성 구조와 그리고 안쪽에 있는 안구 내용물로 나뉘죠. 바깥쪽에 있는 막성 구조들은 이름 그대로 막으로 이루어진 구조, 그래서 껍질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그 안에 들어있는 대부분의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것은 방수, 수정체, 유리체와 같은 안구 내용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구 내용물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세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각 위치 기준으로 전면에서부터 방수, 그리고 수정체, 유리체의 순서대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림에서 눈 아래 단면 옆에서 본 그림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에서 방수의 위치를 표시를 해보면요. 각막과 홍채 사이에 이 공간, 그리고 홍채와 그 뒤쪽에 얇은 공간, 이 공간이 바로 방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이곳을 우리는 안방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안방의 뒤쪽으로는 수정체가 위치하고 있는데 수정체는 이렇게 이 부분에 위치하고 있죠. 각막, 홍채, 그 다음에 있는 부분이 수정체입니다. 수정체 뒤쪽으로 제일 부피가 크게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유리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수정체 뒷부분에서부터 망막의 안쪽 부분을 크게 둘러싸고 있는 이 부분이 바로 유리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제일 큰 부피를 차지하고 있고요. 지금 얘기한 안구 내용물에 해당하는 방수, 수정체, 유리체 세 개는 대부분 물로 이루어져 있죠. 막성 구조와는 좀 다른 특징이네요. 첫 번째, 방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방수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물로 되어 있는 구조물이고요. 그래서 해부를 해보게 되면 어떤 형태가 남아있는 것이 아니고 물이 흘러나오게 되죠. 각막과 홍채 사이, 그리고 홍채와 수정체 사이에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을 안구의 방, 줄여서 안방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이 안방이라고 하는 곳에 방수라고 하는 이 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막성 구조에서 얘기했듯이 각막이라고 하는 구조물은 혈관이 없기 때문에 어디선가 영향을 받아야 되는 곳이 필요하겠죠. 각막이 살아가기 위해선 산소와 영양소가 필요할 텐데 혈관이 없기 때문에 주로 뒤쪽에 위치하고 있는 이 방수에서 영양을 공급받게 됩니다. 방수는 각막뿐만 아니라 뒤쪽에 있는 수정체로도 영양 공급을 하게 되는데 수정체도 각막과 마찬가지로 혈관이 없는 조직이죠. 그래서 이렇게 혈관이 없는 앞쪽의 각막, 뒤쪽의 수정체에 영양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영양 공급하는 물이기 때문에 이 물은 고여 있으면 안 되고요. 계속해서 흘러야 되는데 그러면 계속해서 생성되고 계속해서 안구를 빠져나가는 이런 경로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이 경로를 순서대로 적어보면 지금과 같이 적을 수 있습니다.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방수를 처음으로 생산하는 곳은 바로 섬모체에 있는 상피입니다. 섬모체에서 언급했듯이 섬모체의 상피는 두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두 개의 층 중에서 안쪽에 있는 무색소 상피, 특히 이 주름부에 있는 무색소 상피에서 방수를 생성하게 되죠. 섬모체 상피가 있는 곳을 보면 홍채의 뒤쪽 부분, 여기 바로 뒷방 부분이 되고요. 이 뒷방으로 바로 흘러나온 방수는 이제 열린 곳을 향해서 계속 진행하겠죠. 뒷방에 있다가 앞쪽에 홍채 가운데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것을 동공이라고 하는데 이 구멍을 통해서 앞쪽으로 이동합니다. 앞쪽으로 이동하면 앞방이라고 하는 넓은 공간을 만나게 되고요. 앞방 그리고 뒷방에서 머물면서 방수는 수정체와 각막에 영양을 공급한 후에 이제 빠져나가겠죠. 빠져나가는 경로는 각막과 홍채 사이에 이 뾰족한 공간, 구석 부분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를 우각 혹은 홍채 각막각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그물 같은 구조의 섬유주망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 섬유주망을 거치고 나가게 되면 바깥쪽에 공막과 각막 사이쯤에 슐렘관이라고 하는 관이 하나 있습니다.
이 관은 각막의 가장자리, 공막 부분을 둘러서 위치하고 있는 고리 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이 슐렘관이라고 하는 곳으로 방수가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 이후에 슐렘관은 방수정맥 그리고 또아리 정맥을 통해서 눈 바깥으로 빠져나가게 되죠. 방수에서는 이렇게 생성되는 위치 그리고 빠져나가는 곳까지 해서 이 전체의 경로를 기억하시면 되고요. 또한 방수의 역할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수의 기능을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지금 얘기한 수정체와 각막에 영양을 공급하는 일입니다. 수정체와 각막이라고 하는 구조는 혈관이 없기 때문에 방수에 의해서 영양 공급을 받습니다. 또 하나의 기능은 바로 안압이라고 하는 것을 유지하는 기능이죠. 안압이라고 하는 것은 안구 내의 압력을 얘기하는 것인데 다른 구조물들은 부피가 정해져 있어서 다른 구조물로 안압이 변화하기는 어려울 것이고요. 지금 얘기하는 방수의 경우 계속해서 생성되고 또 빠져나가는 배출되는 이런 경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배출의 양을 조절하는 것으로 안압을 조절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배출 과정이 적절하게 일어나지 않으면 안구 내의 압력이 높아지게 되겠죠. 그로 인해서 일어날 수 있는 대표적인 질환이 바로 녹내장이라고 하는 것이었고요. 다음으로 수정체를 보겠습니다. 수정체의 구조는 세 개의 구조 나눌 수 있죠. 수정체를 겉을 둘러싸고 있는 수정체의 주머니, 그리고 앞면에만 위치하고 있는 상피, 그리고 대부분의 부피가 수정체 섬유라고 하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죠. 수정체는 일생 동안 계속해서 생성되기 때문에 안쪽에 부피가 점점 커지게 되고 커지게 되면서 안쪽에 밀도도 함께 높아지게 됩니다. 전면 상피, 앞쪽에 있는 이 일렬로 늘어선 상피는 적도부로 이동하면서 모양이 변형되고 이 모양은 길쭉길쭉해지면서 섬유화가 됩니다. 세포의 핵이 없어지면서 섬유화가 되고 안쪽으로 또 안쪽으로 계속해서 들어가게 되겠죠. 그러면 처음에 만들어진 섬유는 가운데 위치하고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위치하고 그 다음에 위치하고 이런 식으로 점점 쌓이게 됩니다.
일생 동안 이런 과정이 계속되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수정체의 크기가 커지기도 하고 안쪽에 밀도가 높아져서 단단해지는 특징을 가지게 되기도 하죠. 수정체의 주요 기능은 바로 조절이라고 하는 기능이죠. 조절이라고 하는 것은 거리에 따라서 흐린 상이 우리 망막에 맺힐 때 우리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함으로써 상을 선명하게 맺게 하기 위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수정체라고 하는 것은 두께를 앞뒤로 두껍게 만들거나 얇게 만듦으로 전체 눈의 굴절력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구조물입니다. 그래서 수정체가 두꺼워지는 과정과 얇아지는 과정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일단 부교감신경의 명령으로 인해서 섬모체근이 수축하게 되고 섬모체에 달려있는 섬모체의 소대는 느슨해지게 됩니다. 섬모체 소대는 수정체의 가장자리 적도 부위를 잡아당기고 있다가 느슨해지게 되니까 수정체는 탄력에 의해 두꺼워지게 되죠. 이렇게 수정체가 두꺼워지는 과정에서는 굴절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근거리를 보는 상태가 됩니다. 두 번째, 교감신경에 의해서는 반대로 섬모체근이 이완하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달려있는 섬모체 소대라고 하는 것이 팽팽해지게 됩니다. 팽팽해지면서 수정체 적도부, 그러니까 가장자리를 당기게 될 것이고요. 당겨지니까 수정체는 얇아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굴절력이 감소되는 과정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눈의 상태는 원거리를 볼 때 일어나게 되죠. 지금 조절의 과정에서 살펴봤듯이 수정체의 두께 조절은 수정체 스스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섬모체 근의 수축과 이완 과정을 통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섬모체근의 수축과 이완은 바로 부교감신경과 교감신경으로 불리는 자율신경에 의해서 일어나게 되는데, 이 자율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의식해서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신경이 아니죠. 자율신경이라고 하는 건 우리 몸에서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근거리를 보려고 할 때 일시적으로 망막에 흐린 상이 맺히게 될 거고, 그 흐린 상 때문에 부교감신경이 섬모체근을 수축시켜라 라는 명령을 내리게 되고, 그로 인해서 수정체가 두꺼워지게 되고 굴절력이 증가하니까 근거리의 물체를 선명하게 볼 수 있게 되는 과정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조절의 과정입니다.
그림으로 조절의 과정을 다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왼쪽 부분은 조절을 하지 않고 있는 상태, 다시 얘기하면 원거리를 주시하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절이 쉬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른쪽은 근거리를 주시하고 있는 상태, 그러니까 조절의 개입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이해하실 수 있어요. 두 개의 그림을 비교해 보시면 섬모체 근육이 오른쪽에서 수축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소대도 느슨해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리고 수정체 두께 자체가 왼쪽에서보다 오른쪽에서 더 두꺼워져 있어요. 수정체는 앞면, 뒷면이 있는데 평상시에는 뒤쪽의 곡률이 더 센, 그러니까 뒤쪽이 더 많이 휘어진 상태로 유지되어 있다가 조절이 일어나게 되면 전체적으로 두께가 증가하면서 곡률이 증가하게 되는데 특히 앞쪽으로 많이 튀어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 앞쪽으로 튀어나오면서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홍채를 밀어서 이렇게 앞쪽으로 더 나오게 되는 것까지 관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홍채와 각막 사이 이 부분, 우각이라고 하는 부분이 더 열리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방수의 유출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방수의 유출량이 늘어나게 되면 전체적으로 안구의 안압이라고 하는 이 압력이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조절이 일어나고 있는 근거리를 주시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안압이 떨어지게 되겠죠. 마지막 안구 내용물로는 유리체입니다. 유리체라고 하는 것은 수정체 뒤에서부터 망막의 안쪽 부분까지 맞닿아 있는 이 넓은 부분에 들어있는 것이 모두 유리체입니다. 오른쪽의 사진에서처럼 투명한 부분이 모두 유리체이죠. 유리체도 각막과 수정체처럼 마찬가지로 혈관이 없고 투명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막, 수정체, 유리체, 방수 이런 부분들은 매질로 작용하는 부분이에요. 외부에서 빛이 들어왔을 때 깨끗하게 빛을 망막까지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이 사이에 있는 것들은 투명한 상태를 유지해야 되겠죠. 그래서 각막, 그리고 방수, 수정체, 유리체까지 투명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유리체에도 혈관이 존재하지 않겠죠. 유리체는 99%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염이나 단백질 그리고 히알루론산 같은 겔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유리체가 99% 물로 되어 있지만 겔 조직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이 겔 조직에 의해서 유리체는 젤리 같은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가 되고요. 나이가 들면서 점차 이런 겔 조직의 특징은 약화가 되고요. 점차 액화되는 과정, 점점 물의 형태에 가까워지는 과정이 생기게 됩니다. 유리체의 특징까지 정리했습니다. 자, 지금 얘기한 안구 내용물 세 가지 구조물에 대해서 중요 내용만 정리했고요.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구 내용물의 세 가지 방수, 수정체, 유리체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방수라고 하는 것은 물이죠. 섬모체에 있는 무색소 상피에서 생성돼서 슐렘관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 사이에 있는 경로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방수라고 하는 이 물질은 안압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죠. 슐렘관을 통해서 빠져나가는 이 경로가 원활하게 일어나게 되면 안압이 잘 조절될 것이고, 이 경로에서 막힘이 생기게 되면 제대로 물이 빠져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안압이 올라가게 될 겁니다. 안압을 조절하는 기능도 있지만 앞쪽에 있는 각막과 수정체, 그러니까 혈관이 없는 이런 조직에 영양을 공급하는 이런 역할도 함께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수정체라고 하는 것은 특징으로 계속 성장하는 특징을 얘기했고요. 노화되는 과정에서 경화되고 변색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점차 성장하기 때문에 안쪽에 수정체 섬유가 많아지게 되고 밀도가 높아지면서 단단해지는 특징, 그리고 계속해서 자외선을 받으면서 변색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수정체라고 하는 건 조절이라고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기본적으로 자율신경에서 시작됩니다. 자율신경의 영향을 받아 섬모체근이 수축함으로 인해서 최종적으로 수정체의 두께가 증가하게 되는데 이 기능을 조절이라고 얘기하죠. 유리체라고 하는 것은 안구 부피의 5분의 4를 차지할 정도로 제일 큰 부피의 구조물이고요. 유리체는 안쪽에서 받쳐주면서 안구의 동그란 모양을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투명한 성질이 있어서 빛이 깨끗하게 잘 통과될 수 있도록 해주죠. 유리체는 노화 과정에서 점차 액화되는 특징을 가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구 중에서 안구 내용물에 해당하는 세 가지 구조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지금 마지막에 정리한 내용 주요 내용이니까 이 내용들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